국민 여러분, 실제 공습경보입니다. 가까운 지하 대피소로 대피해 주십시오.
기억하십니까? 천구백팔십삼 년 팔월의 어느 무더운 여름날, 그리고 구십 년대 수없이 반복되던 그날들의 기억을 말입니다. 평화롭던 오후, 예고도 없이 도심의 정적을 찢고 울려 퍼지던 그 날카로운 사이렌 소리. 학교 운동장에서 뛰놀던 아이들은 영문도 모른 채 선생님의 손에 이끌려 책상 밑으로 숨어야 했고, 저녁 밥상을 앞에 두고 뉴스를 보던 아버지들의 숟가락은 허공에서 멈췄습니다. 어머니들은 황급히 라면과 부탄가스를 사러 동네 구멍가게로 달려가야 했던, 공기마저 무겁게 짓누르던 그 시절의 공포. 브라운관 티비 화면에는 늘 지지직거리는 노이즈와 함께 다급한 표정의 아나운서가 등장했습니다. 속보입니다. 북한이 또다시 미사일 도발을 감행했습니다. 서울 불바다 위협 발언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때마다 우리는 무엇을 할 수 있었습니까? 솔직히 인정해야 합니다. 그때의 대한민국은 너무나도 무력했습니다. 북한은 서울을 불바다로 만들겠다며 떵떵거리고 스커드 미사일이다, 노동 미사일이다 하며 신무기를 자랑하듯 쏘아대는데, 정작 우리에게는 저들의 도발을 막아내, 아니 똑같이 응징해줄 제대로 된 미사일이 단 한 발도 없었습니다. 휴전선 너머에서 들려오는 포성 한 번에 주식시장이 출렁거리고 외국 자본이 빠져나갈까 전전긍긍해야 했습니다. 전쟁 나면 미국이 도와주겠지, 미군 항공모함이 오고 있다더라 하며 남의 나라 바짓가랑이만 잡고 하늘만 쳐다봐야 했던 그 비참한 현실. 내 나라, 내 가족을 지킬 힘이 없어 강대국의 눈치만 봐야 했던 그 서러운 무력감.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대한민국 사십 대, 오십 대, 육십 대 가장 여러분이라면 누구나 가슴 한구석에 흉터처럼 남아있는 씁쓸한 기억일 것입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오 년 오늘 대한민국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더 이상 우리는 숨지 않습니다. 라면을 사재기하지도 않습니다. 북한이 미사일을 쏘며 도발한다면 우리는 조용히 그리고 묵직하게 이 녀석을 격납고에서 꺼내 보입니다. 지난 국군의 날 서울 광화문 광장과 성남공항을 뒤흔들었던 굉음을 기억하십니까? 아스팔트 바닥이 쩍쩍 갈라질 듯한 무게감으로 등장한 검은 물체. 바퀴수만 무려 열여덟 개, 구축 십팔 륜의 이동식 발사대, 텔, 사람이 옆에 서면 개미처럼 보일 정도로 웬만한 아파트 한 동이 통째로 움직이는 것 같은 거대한 덩치. 발사관 뚜껑이 열리고 시뻘건 화염 대신 고압의 가스를 내뿜으며 수십 톤의 미사일이 공중으로 튀어오르는 cold launch, cold launch 방식의 위용. 공중에서 점화된 엔진이 불을 뿜는 순간 전 세계 군사 전문가들은 경악을 금치 못했습니다. 해외 유수의 군사 전문지들은 앞다투어 대서특필했습니다. 저게 어떻게 재래식 미사일인가? 저 크기와 중량은 사실상 핵무기나 다름없다. 한국이 미쳤다. 도대체 저 괴물 안에 무엇을 집어넣은 것인가? 지구상에서 가장 강력하고 무식한 미사일이 탄생했다. 미국이 지난 사십이 년 동안 한국은 절대 만들지 마라, 이거 만들면 가만 안 둔다며 우리 손발을 꽁꽁 묶어놨던 족쇄가 풀리자마자 대한민국이 보란듯이 만들어낸 역작. 핵무기가 없는 나라가 만들 수 있는 극한의 파괴력. 주변국인 중국과 일본마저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며 식은땀을 흘리게 만든 괴물, 바로 현무 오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무기가 아닙니다. 지난 사십 년 세월 북한의 핵 위협 앞에서 숨죽여야 했던 대한민국의 서름. 기술이 있어도 만들지 못하고 능력이 있어도 펼치지 못했던 우리 엔지니어들의 피눈물 나는 한, 그리고 다시는 그 누구에게도 휘둘리지 않겠다는 자주국방의 의지가 쇠물처럼 녹아들어 탄생한 복수의 칼날입니다. 도대체 우리는 지난 사십 년 동안 무슨 일을 겪었던 걸까요? 우방이라 믿었던 미국은 왜 그토록 집요하게 우리의 미사일 개발을 막았던 것일까요? 그리고 우리 과학자들은 어떻게 그 삼엄한 감시를 뚫고 전 세계가 불가능하다고 했던 기술을 완성해냈을까요? 오늘 대한민국 엑스파일은 천구백칠십 년대 백곰미사일부터 이천이십오 년 현무 오에 이르기까지 아무도 알려주지 않았던 그 처절하고도 위대한 미사일 독립 전쟁의 비하인드 스토리를 아주 깊숙이 파헤쳐보려 합니다. 지금부터 들려드릴 이야기는 단순한 무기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것은 맨몸으로 탱크를 막아야 했던 나라가 이제는 세계를 호령하는 미사일 강국으로 우뚝 서기까지의 피와 땀의 기록입니다. 시계를 거꾸로 돌려 격동의 천구백칠십 년대로 가보겠습니다. 당시 대한민국은 말 그대로 바람 앞에 등불이었습니다. 천구백칠십오 년 우리는 티비를 통해 충격적인 장면을 목격했습니다. 월남, 즉 남베트남 패망. 미국에 지원해받던 자유월남이 공산군에 의해 허무하게 무너지고 바이공 탈출작전이 벌어지는 아비규환의 현장. 그것은 남의 나라 이야기가 아니었습니다. 다음 차례는 한국이다 라는 괴담이 공공연하게 돌았고 국민들은 불안에 떨었습니다. 설상가상으로 미국에서는 닉슨 독트린이 발표되었습니다. 아시아의 방위는 아시아인 스스로 책임져라. 주한미군 칠 사단이 철수하고 나머지 미군마저 떠날 수 있다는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당시 청와대의 주인 고 박정희 대통령은 뼈저리게 깨달았습니다. 미국이 언제까지나 우리를 지켜주지 않는다. 내 나라는 내가 지켜야 한다. 우리에게도 적의 심장을 타격할 수 있는 미사일이 필요하다. 그렇게 극비리에 시작된 프로젝트, 암호명 백곰 화이트베어 사업. 당시 우리나라의 기술 수준은 참담했습니다. 자동차 엔진 하나 제대로 못 만들던 시절이었습니다. 하지만 국방과학연구소 ADD의 연구원들은 목숨을 걸었습니다. 미국 몰래 폐기된 미제 미사일을 주워와 분해하고 부품 하나하나를 손으로 깎아가며 밤을 새웠습니다. 말 그대로 맨땅에 헤딩이었습니다. 그리고 천구백칠십팔 년 구월 이십육 일 충남 서산의 안흥시험장, 하얀 연기를 내뿜으며 국산 탄도미사일 백곰이 힘차게 하늘로 솟구쳐 올랐습니다. 목표 지점에 정확히 명중하는 순간 연구원들은 서로 얼싸안고 통곡했습니다. 이제 우리도 미사일이 있다. 우리도 우리 힘으로 나라를 지킬 수 있다. 대한민국의 자주국방이 첫 발을 내딛는 역사적인 순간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기쁨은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우리의 성공을 축하해줘야 할 혈맹, 미국이 굳은 표정으로 우리 앞을 막아섰기 때문입니다. 당시 지미 카터 행정부와 글라이스틴 주한 미국 대사의 반응은 싸늘하다 못해 위협적이었습니다. 한국이 독자적인 미사일을 갖는 것을 원치 않는다. 동북아시아의 군비 경쟁을 유발하지 마라. 너희가 미사일을 계속 개발하면 경제 원조도 안보 지원도 다시 생각해보겠다. 청천벽력 같은 소리였습니다. 북한은 소련제 스커드 미사일을 들여와 실전 배치를 서두르고 있는데 우리는 우리를 지킬 칼을 만들지 말라니요. 이것은 주권 국가에 대한 명백한 내정 간섭이자 힘없는 나라의 비애였습니다. 우리는 항변하고 싶었지만 당시 대한민국의 국력은 너무나 약했습니다. 경제와 안보를 볼모로 잡힌 우리는 선택의 여지가 없었습니다. 결국 천구백칠십구 년 대한민국 국방 역사상 가장 치욕적인 문서에 도장이 찍힙니다. 바로 그 악명 높은 한미 미사일 지침, 미사일 가이드라인입니다. 이 지침의 내용은 처참했습니다. 아니, 잔인했습니다. 대한민국이 보유할 수 있는 미사일의 사거리는 백팔십 킬로미터, 탄두 무게는 오백 킬로그램으로 제한한다. 여러분, 사거리 백팔십 킬로미터가 어느 정도인지 감이 오십니까? 서울에서 미사일을 쏘면 평양에도 닿지 못하는 거리입니다. 휴전선 인근의 전방부대만 간신히 타격할 수 있을 뿐 북한 후방의 지휘부나 공군기지, 보급로는 탈 것 하나 건드릴 수 없는 거리입니다. 탄두 중량 오백 킬로그램? 이걸로는 지하 벙커는커녕 튼튼한 콘크리트 건물 하나 제대로 부수기 힘듭니다. 미국은 우리에게 말한 것입니다. 너희는 전쟁이 나도 북한 지도부를 공격할 생각은 하지 마라. 그저 방어만 해라. 공격은 우리가 알아서 하겠다. 그것은 우리의 손발을 묶고 눈과 귀를 가리는 행위였습니다. 자주국방의 싹을 아예 잘라버린 것입니다. 그 후로 이어진 사십 년의 세월, 그것은 인고와 설움의 시간이었습니다. 우리가 손발이 묶여 제자리 걸음을 하는 동안 북한은 쾌재를 부르며 질주했습니다. 사거리 삼백 킬로미터, 오백 킬로미터 스커드 미사일을 만들더니 천삼백 킬로미터 노동 미사일로 일본을 위협하고 급기야 대포동 미사일을 쏘아올리며 미국 본토까지 위협했습니다. 나중에는 핵실험까지 강행하며 서울을 불바다로 만들겠다고 협박했습니다. 북한이 미사일을 발사할 때마다 우리 군 지휘부는 입술을 깨물어야 했습니다. 우리 기술력이 부족해서가 아니었습니다. 우리 연구원들의 머릿속에는 이미 북한 미사일을 능가하는 설계도가 들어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놈의 지침, 그 종이 한 장 때문에 우리는 나사 하나, 볼트 하나 마음대로 조립할 수 없었습니다. 국방과학연구소의 불은 꺼지지 않았지만 분위기는 침울했습니다. 연구원들은 술잔을 기울이며 울분을 토했습니다. 우리가 죄인입니까? 왜 우리 손으로 우리 무기를 못 만듭니까? 북한은 저렇게 날뛰는데 우리는 언제까지 장난감 같은 미사일만 만지작거려야 합니까? 하지만 대한민국은 그대로 주저앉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겉으로는 고개를 숙였지만 속으로는 시퍼런 칼을 갈기 시작했습니다. 하지 말라고 하면 더 오기를 품는 한국인의 디엔에이가 발동한 것입니다. 미국이 감시의 눈을 부릅뜨고 있었지만 우리는 그들의 감시망을 피해 혹은 그들이 정해놓은 규칙의 허점을 파고들어 기술을 축적하기 시작했습니다. 언젠가 반드시 이 족쇄가 풀리는 날이 올 것이다. 그날이 오면 그동안 쌓였던 사십 년의 한을 한 번에 갚아줄 괴물을 세상에 내놓겠다. 그렇게 천구백팔십 년대, 구십 년대를 거쳐 이천 년대에 이르기까지 어둠 속에서 진행된 우리의 처절한 와신상담, 그 눈물겨운 기술 독립의 투쟁이 이제 막 시작되려 하고 있었습니다. 미사일은 절대 안 된다. 미국의 감시는 집요했습니다. 국방과학연구소 에이디디에는 수시로 미국 사찰단이 드나들었습니다. 우리가 만드는 로켓의 직경, 연료의 종류, 심지어 나사 하나까지 그들의 통제하에 있었습니다. 연구원들은 자조 섞인 농담을 했습니다. 우리는 연구원이 아니라 죄수다. 하지만 그대로 주저앉을 대한민국이 아니었습니다. 앞문이 막히면 뒷구멍을 파고 벽이 가로막으면 땅굴을 파서라도 길어내는 것이 우리 민족의 근성 아닙니까? 우리는 지침의 허점을 파고들었습니다. 미국이 탄도미사일을 막자 우리는 순항미사일 크루즈로 눈을 돌렸습니다. 속도는 느리지만 정확도는 바늘구멍을 뚫는 순항미사일은 지침의 제약을 덜 받았습니다. 그렇게 탄생한 것이 현무 쓰리 시리즈입니다. 창문 하나를 골라 타격할 수 있는 정밀함으로 우리는 북한 지휘부의 침실을 겨냥했습니다. 하지만 이것만으로는 부족했습니다. 북한의 지하 벙커를 부수려면 음속으로 내리꽂히는 육중한 파괴력, 즉 탄도미사일이 반드시 필요했습니다. 여기서 우리 엔지니어들의 천재적이고도 눈물겨운 꼼수가 발휘됩니다. 지침에는 이런 조항이 있었습니다. 탄도 무게를 줄이면 그만큼 사거리를 늘려도 좋다. 우리는 이 조항을 역이용했습니다. 겉으로는 사거리 제한을 지키는 척하면서 탄도 중량을 자유자재로 조절할 수 있는 고무줄 기술을 축적한 것입니다. 미국 형님, 이거 탄도 가볍게 만들었으니까 사거리 좀 늘려도 되죠? 하면서 뒤로는 엔진의 추력을 무지막지하게 키워나갔습니다. 언젠가 탄도 무게 제한만 풀리면 이 강력한 엔진에 무거운 쇳덩이를 실어 날려보낼 준비를 차곡차곡 해온 것입니다. 그러는 사이 한반도의 안보시계는 위태롭게 돌아갔습니다. 북한은 이천육 년 일 차 핵실험을 시작으로 사실상 핵보유국 행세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서울 불바다 위협은 현실이 되었습니다. 발등에 불이 떨어진 미국도 그제야 태도를 조금씩 바꾸기 시작했습니다. 한국의 미사일 족쇄가 너무 빡빡해서 북한을 막기 힘들다는 여론이 일기 시작한 겁니다. 이천일 년, 이천십이 년, 이천십칠 년 감질나게 조금씩 지침이 개정되었습니다. 사거리가 삼백 킬로미터에서 팔백 킬로미터로 늘어나고 탄도 중량 제한이 조금씩 풀렸습니다. 하지만 우리 국민과 군의 갈증을 채우기엔 턱없이 부족했습니다. 우리는 더 강력한 한방, 북한이 감히 쳐다보지도 못할 절대적인 힘을 원했습니다. 그리고 운명의 이천이십일 년 오월 이십이일, 대한민국 국방 역사의 길이 남을 독립기념일이 찾아왔습니다. 워싱턴에서 날아온 낭보, 한미 정상회담 결과, 한미 미사일 지침 완전 폐기. 사십이 년 동안 우리 민족의 손발을 올가매고 있던 족쇄가 마침내 완전히 산산조각 난 것입니다. 사거리 무제한, 탄도 중량 무제한, 고체연료 사용 가능. 이제 대한민국은 지구 끝까지 날아가는 미사일을 만들어도 되고 집채만한 탄두를 실어도 되는 미사일 주권 국가가 된 것입니다. 봉인이 해제되던 그날, 국방과학연구소 ADD의 분위기는 축제 그 자체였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샴페인을 터뜨리는 대신 조용히 연구실에 불을 밝혔습니다. 그리고 그동안 이건 절대 만들면 안 된다며 서랍 깊숙한 곳, 기밀문서함 가장 안쪽에 숨겨두었던 설계도면을 꺼냈습니다. 이제 보여줄 때가 됐다. 그동안 쌓인 사십이 년의 한 제대로 한번 풀어보자. 연구진의 목표는 명확했습니다. 핵을 가질 수 없다면 재래식 무기로 핵에 버금가는 위력을 만들어내자. 김정은이 지하 백 미터, 아니 이백 미터 아래 숨더라도 기어코 찾아내서 끝장낼 수 있는 놈. 전 세계 어디에도 족보가 없는 가장 무식하고 가장 무겁고 가장 압도적인 괴물.
코드명 고위력 탄도미사일 에이치피비엠. 훗날 세상이 현무 오라 부르게 될 괴물의 탄생은 이렇게 사십이 년의 침묵을 깨고 시작되었습니다. 우리는 제로에서 시작한 게 아니었습니다. 미국 몰래 갈고 닦았던 엔진 기술, 특수강 기술, 유도 제어 기술이 봇물 터지듯 쏟아져 나왔습니다. 개발 속도는 상상을 초월했습니다. 마치 족쇄 풀린 호랑이가 포효하듯 대한민국의 미사일 기술은 단숨에 세계 최고 수준으로 도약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그 결과물이 세상에 모습을 드러냈을 때 가장 먼저 비명을 지른 것은 북한이었고, 가장 당황한 것은 주변국 중국과 일본이었으며, 가장 놀란 것은 다름 아닌 미국이었습니다. 한국이 이 정도일 줄은 몰랐다. 자, 이제 그 괴물의 실체를 뜯어볼 시간입니다. 도대체 녀석은 얼마나 대단하길래 사실상 핵무기라는 소리를 듣는 걸까요? 그리고 북한이 부랴부랴 내놓은 짝퉁 미사일과는 무엇이 다를까요? 현무 오가 공개되자마자 평양의 김정은 정권은 발칵 뒤집혔습니다. 자신들이 핵무기로 겁을 줘도 남한이 쫄기는커녕 핵보다 더 무식한 미사일을 들고 나왔으니 자존심이 상할 대로 상한 겁니다. 그래서 그들이 부랴부랴 내놓은 것이 이른바 화성 사십일 나형, 그들이 주장하는 사 점 오 톤급 신형 전술 탄도미사일입니다. 보아라, 우리도 남조선처럼 무거운 탄두를 실을 수 있다. 겉모습만 보면 꽤 그럴싸해 보입니다. 도색도 새로 하고 발사 차량도 큼지막한 걸 끌고 나왔으니 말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명품과 짝퉁의 차이는 겉포장이 아니라 뚜껑을 열었을 때 드러나는 법입니다. 최근 우크라이나 전쟁은 북한 미사일의 대망신 쇼케이스 현장이었습니다. 러시아가 수입해간 북한산 미사일 케이엔 이십삼 등이 우크라이나 땅에 떨어졌는데 불발탄이 수두룩했습니다. 서방의 정보당국과 기술자들이 이 불발탄을 수거해 정밀 분해를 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눈을 의심했습니다. 최첨단 전략무기라는 미사일 내부에서 군용 반도체는 눈을 씻고 찾아봐도 없었습니다. 대신 미국산 세탁기, 청소기, 그리고 심지어 아이들이 가지고 노는 가정용 게임기, 플레이스테이션 등에서 억지로 떼어낸 상업용 칩들이 쏟아져 나온 것입니다. 이게 얼마나 황당한 이야기인지 아십니까? 미사일은 마하의 속도로 대기권을 뚫고 날아갑니다. 엄청난 고열과 진동, 압력을 견뎌야 합니다. 그래서 내구성이 검증된 특수 군용 부품을 쓰는 것이 상식 중의 상식입니다. 그런데 안방에서 쓰는 게임기 부품을 본드로 붙여놨으니 그게 제대로 작동하겠습니까? 실제로 러시아가 쏘아올린 북한 미사일의 절반 가까이가 공중에서 폭발하거나 목표물이 아닌 엉뚱한 논두렁에 처박혔다는 보고가 쏟아졌습니다. 더 가관인 것은 내부 배선 상태였습니다. 이를 본 러시아 기술자들조차 혀를 내둘렀다고 합니다. 전선 색깔이 뒤죽박죽이다. 파란 선은 파란 단자에, 노란 선은 노란 단자에 꽂아야 수리를 할 텐데 아무렇게나 꼬아놨다. 이건 미사일 공학자가 만든 게 아니다. 기술 기초도 모르는 애들이 납땜질만 배운 수준이다. 결국 북한의 미사일은 위협적인 무기가 아니라 겉모습만 흉내낸 날아다니는 고철 덩어리였던 겁니다. 그들은 양산을 할 능력도 품질을 유지할 기술도 없습니다. 반면 우리의 현무 오는 차원이 다릅니다. 태생부터가 귀족입니다. 많은 분들이 미사일하면 화약을 생각하시지만 현무-5 같은 고중량 미사일의 핵심 기술은 바로 뼈대, 강철, 스틸에 있습니다. 상상해 보십시오. 팔 톤이나 되는 무거운 쇳덩어리가 우주 높이까지 올라갔다가 마하 십 이상의 속도로 땅에 내리꽂힙니다. 이때 발생하는 운동 에너지는 소형 전술핵 수준입니다. 만약 미사일 외피가 그 엄청난 충격을 버티지 못하고 공중에서 깨져버리거나 지면에 닿자마자 찌그러진다면 지하 벙커 관통은커녕 그냥 지표면에서 폭죽처럼 터지고 말 것입니다. 말짱 도루묵이죠. 그래서 이 미사일에는 지구상에서 가장 단단하고 그러면서도 충격에 부러지지 않고 질긴 초고강도 특수강이 필요합니다. 미국은 이미 에글린 강철, Eglin steel이라는 괴물 같은 소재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벙커버스터의 원조죠. 하지만 여기에는 코발트, 니켈 같은 희귀금속이 엄청나게 들어갑니다. 가격이 천문학적입니다. 돈을 물쓰듯 하는 천조국 미국이나 할 수 있는 방식입니다. 우리가 현무 오 개발에 착수했을 때 미국 전문가들은 코웃음을 쳤습니다. 한국? 자본도 부족하고 원천 기술도 없는 너희가 그런 강철을 만든다고? 미국도 수십 년 걸려 만든 거다. 너희가 독자 개발하려면 좋게 이십 년은 걸릴 거다. 꿈 깨라. 그것은 명백한 무시이자 기술적 사형 선고나 다름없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한국인의 도끼를 간과했습니다. 이십 년? 웃기지 마라. 우리가 누구냐? 제철보국, 스틸의 나라 아니냐? 우리 국방과학연구소와 철강기업의 엔지니어들은 연구소에 간이 침대를 펴놓고 삼 교대로 밤을 새웠습니다. 비싼 희귀금속 사용량을 획기적으로 줄이면서도 강도는 에글린 강철 못지않은 새로운 황금 비율을 찾기 위해 수천 번의 실험과 실패를 거듭했습니다. 그리고 불과 칠 년 만에 우리는 기적을 만들어냈습니다. 미국이 이십 년 걸릴 거라던 기술을 칠 년 만에 완성한 것도 모자라 충격을 견디는 인장 강도와 연신율 잘 늘어나는 성질은 미국산보다 오히려 십 퍼센트 더 뛰어난 한국형 초고강도 특수강을 독자 개발해낸 겁니다. 미국 엔지니어들이 나중에 이 데이터를 보고 이게 말이 되냐, 데이터 조작 아니냐며 입을 다물지 못했다는 전설적인 일화가 탄생한 순간입니다. 세탁기 부품으로 흉내나 내는 북한과는 디엔에이 자체가 다른 기술력의 결정체. 그것이 바로 현무 오를 감싸고 있는 갑옷의 정체입니다. 이제 가장 단단한 창이 준비되었습니다. 그럼 이 창으로 무엇을 뚫을까요? 바로 김정은이 가장 믿고 있는 지하 요새입니다. 지구상에서 가장 단단한 강철 갑옷을 입은 현무 오. 이제 이 괴물은 오직 한 사람, 평양의 그분을 향해 조준경을 맞춥니다. 현무 오는 김정은 국무위원장이 가장 두려워하는, 아니 꿈에서도 마주치기 싫어하는 지하의 저승사자입니다. 이 미사일의 공격 방식은 기존의 상식을 완전히 파괴합니다. 보통의 미사일은 날아가서 목표물에 부딪혀 쾅 하고 터지는 게 전부입니다. 하지만 현무 오는 다릅니다. 이 녀석의 진짜 무기는 화약이 아닙니다. 바로 무게와 속도입니다. 발사 버튼이 눌리면 팔 톤짜리 초고밀도 쇳덩어리가 대기권을 뚫고 우주 높이까지 치솟습니다. 그리고 정점에서 방향을 틀어 마하 십 음속에 열 배이 넘는 공포스러운 속도로 수직 낙하합니다. 이건 미사일이 아닙니다. 우주에서 떨어지는 거대한 운석, 군사용어로 말하는 신의 지팡이, Wrath from God와 같습니다. 순수 운동 에너지만으로 전술핵 무기에 버금가는 파괴력이 나옵니다. 지상에 충돌하는 순간 그 어떤 강화 콘크리트도 두부처럼 으깨버리고 지하 깊숙이 파고듭니다. 하지만 북한도 바보는 아닙니다. 육이오 전쟁 때 미 공군의 폭격에 질려버린 그들은 전 국토를 요새화하고 주요 시설을 지하 백 미터, 심지어 이백 미터 아래에 숨겨뒀습니다. 김정은의 집무실과 지휘벙커는 화강암 지대 아래 깊숙이 박혀있죠. 게다가 우리 미사일을 속이기 위해 아주 교활한 꼼수를 씁니다. 바로 가짜방, decoy void 전술입니다. 지표면과 지휘소 사이에 텅 빈 공간을 층층이 만들어두는 겁니다. 일반적인 벙커버스터 미사일이 뚫고 들어가다가 첫 번째 빈 공간을 만나면 아, 뚫었구나, 여기가 내부다 라고 착각하고 거기서 터져버리게 유도하는 것이죠. 그러면 위쪽만 조금 무너지고 훨씬 더 깊은 곳에 있는 진짜 지휘부는 멀쩡하게 살아남게 됩니다. 하지만 불행하게도 현무 오는 그런 잔재주에 속지 않습니다. 이 괴물에게는 무서운 지능, 인텔리전스 있습니다. 미사일 탄두에 내장된 한국형 첨단 센서는 관통하는 순간의 충격파와 가속도를 실시간으로 분석합니다. 미사일이 첫 번째 빈 공간을 뚫고 지나갑니다. 센서가 판단합니다. 충격파가 약하다. 여기는 가짜방이다. 폭발을 참아라. 두 번째, 세 번째 방어막을 뚫습니다. 아직 아니다. 목표는 더 깊은 곳에 있다. 계속 뚫어라. 그렇게 수십 미터의 암반과 콘크리트를 뚫고 들어가 마침내 김정은이 숨어있는 최후의 방, 그 지하 백 미터의 공간에 도달했을 때 센서는 비로소 신호를 보냅니다. 목표 확인, 지금이다. 터져라. 그 순간 지하 깊은 곳에서 팔 톤의 탄두와 고성능 폭약이 동시에 폭발합니다. 지상에서는 버섯구름이 피어오르는 대신 강력한 인공지진이 발생합니다. 진도 칠 이상의 강진이 벙커 주변을 강타합니다. 이 충격은 벙커를 지탱하던 기둥과 벽을 모조리 부러뜨려 버립니다. 이것이 무엇을 의미할까요? 단순히 폭발로 죽이는 게 아닙니다. 현무 오의 진짜 목적은 완벽한 고립과 생매장입니다. 지진으로 인해 벙커로 통하는 모든 출입구, 비상탈출구, 심지어 공기를 공급하는 환기구까지 모조리 무너져 내립니다. 설령 폭발해서 살아남았다 해도 소용없습니다. 수천 톤의 돌무더기에 깔려 빛도 공기도 없는 지하 감옥에 영원히 갇히게 되는 것입니다. 과거 이라크 전쟁 당시 미군은 벙커버스터로 후세인을 잡으려 했지만 실패한 적이 있습니다. 벙커가 너무 깊었고 미사일의 관통력이 부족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대한민국은 그 실패를 교훈 삼아 지구상에서 가장 무식하고 확실한 한 방을 준비했습니다. 숨을 테면 숨어봐라. 우리는 지구 끝까지 뚫고 들어간다. 현무 오는 존재 자체만으로 적 수뇌부에게 이십사 시간 죽음의 공포를 심어주는 가장 확실한 전쟁 억제력입니다. 자, 그런데 이 괴물을 보고 북한보다 더 기겁하며 난리를 치는 나라들이 있습니다. 바로 바다 건너 중국과 일본입니다. 도대체 왜 그들은 남의 나라 미사일을 보고 조약 위반이다, 동북아의 평화를 깬다며 식은땀을 흘리는 걸까요?
단순히 위력이 강해서일까요? 아닙니다. 진짜 이유는 현무 오 속에 숨겨진 사거리의 비밀에 있습니다. 중국과 일본, 이 두 주변 강대국이 현무 오의 발사 장면을 보고 왜 그토록 예민하게 반응했을까요? 단지 미사일이 크고 무거워서일까요? 아닙니다. 그들이 진짜 두려워하는 것은 이 괴물 속에 숨겨진 사거리, 레인지의 방정식 때문입니다. 미사일 공학에는 아주 단순한 물리 법칙이 작용합니다. 탄두를 가볍게 하면 그만큼 멀리 날아간다. 현무 오는 팔 톤이라는 무식한 무게의 탄두를 달고도 삼백 킬로미터 이상을 날아갑니다. 그렇다면 이 팔 톤짜리 탄두를 떼어내고 일반적인 미사일처럼 일 톤짜리 탄두로 바꿔달면 어떻게 될까요? 연료는 그대로인데 짐이 팔분의 일로 가벼워졌으니 비거리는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납니다. 군사 전문가들의 계산에 따르면 현무 오의 탄두를 이 톤으로 줄일 경우 사거리는 삼천 킬로미터를 가볍게 넘기고 최대 오천 킬로미터 이상까지 도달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게 무슨 뜻일까요? 지도를 펼쳐보십시오. 평양은 말할 것도 없고 중국의 심장부인 베이징과 상하이, 일본의 도쿄와 오사카, 심지어 괌 주변까지 동북아시아의 모든 주요 도시가 대한민국의 사정권, 즉 타격 범위 안에 들어온다는 뜻입니다. 중국의 관영 매체 환구시보가 한국의 미사일 개발이 지역 평화를 해친다며 신경질적인 반응을 보인 이유가 바로 여기 있습니다. 그동안은 자기들만 우리를 때릴 수 있다고 생각했는데 이제는 한국도 언제든 베이징 머리 위에 쇳덩이를 떨어뜨릴 수 있는 비수를 품게 된 것입니다. 더 무서운 사실은 따로 있습니다. 현무 오를 쏘아 올리는 저 거대한 고체연료 엔진. 저 엔진 기술은 마음만 먹으면 언제든 대륙간 탄도미사일 아이씨비엠으로 전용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누리호 차세대 발사체를 쏘아 올리며 우주 기술을 확보했다는 것은 곧 지구 반대편까지 날려보내 배달 능력을 갖췄다는 것과 동의어입니다. 대한민국은 핵확산 금지 조약 엔피티 가입국으로서 핵무기를 만들지 않을 뿐입니다. 능력이 없어서 안 만드는 게 아닙니다. 현무 오는 주변국들에게 보내는 아주 점잖으면서도 살벌한 경고장입니다. 우리를 건드리지 마라. 우리는 핵 없이도 너희를 괴멸시킬 힘이 있다. 선을 넘지 마라. 긴 이야기를 마무리하며 다시 첫 번째 질문으로 돌아가 봅니다. 천구백칠십 년대, 팔십 년대 웽 하는 사이렌 소리에 가슴 졸이며 라면은 사재기하고 뉴스를 지켜봐야 했던 힘없던 나라. 미국에게 미사일 좀 만들게 해달라고 사십 년 넘게 읍소하며 설움을 삼켜야 했던 나라. 하지만 지금의 대한민국은 어떻습니까? 우리는 더 이상 강대국의 눈치를 보며 사거리 일 킬로미터를 구걸하지 않습니다. 우리의 기술로, 우리의 자본으로, 우리 땅에서 만든 세계 최강의 미사일이 지금 이 순간에도 한반도의 지하 격납고에서 시퍼런 눈을 뜨고 적을 노려보고 있습니다. 어떤 이들은 묻습니다. 평화의 시대에 왜 굳이 그런 무서운 무기가 필요하냐고. 하지만 역사는 증명합니다. 힘이 없는 평화는 구걸에 불과하고 스스로 지킬 힘이 있을 때 비로소 진정한 평화가 찾아온다는 것을 말입니다. 육이오 전쟁 당시 탱크 한 대가 없어서 수류탄을 들고 맨몸으로 돌진했던 선배 전우들의 피 맺힌 한 그 한을 풀기 위해 밤을 새워 샘물과 씨름하고 도면을 그렸던 엔지니어들의 땀방울, 그 모든 것이 응축되어 탄생한 결정체가 바로 현무 오입니다. 이 괴물이 존재하는 한 김정은은 지하 백 미터 벙커에서도 편히 잠들지 못할 것입니다. 그리고 주변의 그 어떤 강대국도 대한민국을 함부로 넘보지 못할 것입니다. 국민 여러분, 오늘 밤은 뉴스 속보를 걱정하지 마시고 두 다리 쭉 뻗고 편안하게 주무십시오. 여러분이 단잠을 주무시는 그 시간에도 대한민국의 현무는 깨어 있습니다. 우리는 이제 충분히 강합니다. 이것으로 현무 오 대기획을 마칩니다. 대한민국의 힘이 자랑스러우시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해 주십시오. 지금까지 대한민국 X파일이었습니다.